기가 막히고 제가 열받은 게요. 이 나라가 벌써 북조선이 됐습니까? 애들을 동원해갖고 대깨문 좌파들이요. 뭐 토착 왜구, 조중동 없는 세상, 뭐 자한당 없애자. 그 애들이 무슨 뭘 안다고요. 자, 이거는 명확한 아동학대죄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죄를 묻겠다. 아이들도 동원하는 대깨문 좌파. 와, 저는요, 그 주권방송이라는 거 보고요. 이게 김정은이 돈 대가지고 만든 방송이 맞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보셨습니까?
봤습니다.
아, 정말 혈압이 그냥 쫙 오르더라고요.
이제 제가 사실 그런 거 잘 안 보는데 오늘 방송 때문에 오늘 보고 나왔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저는요, 제가 이제 옛날 KBS 외교안보 팀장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제 자리 옆에 북한 방송 항상 틀어놓고 있어요.
네.
항상. 왜냐하면 이제 북한에서 갑자기 무슨 발표하면 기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럼 북한 방송을 저는 하루 종일 북한 방송을 봐요. 왜 북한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북한에 뭐 유명한 기자부터 제 얼굴 다 합니다. 북한 가서 그 기자 보니까 금방 알겠더라고요. 근데 어찌됐든 북한에도 어린애들이 이제 나옵니다. 북한도 그 어린애들 본 시간대가 있어요. 그러면은 정말 우리나라 유치원도 아닌 유치원 못 들어갈 그 유아원 다닐만 애들이 나와가지고는 치마 이런 거 입고요. 머리에 뭘 걸려붙이고서는 뭐 위대하신 수령님 한 노래 부르면은 전율이에요. 제가 저 가사말 외우기 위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애들이 그런 노래 뭐 그렇게 외우겠어요? 엄마 뭐, 야, 게다가요. 제가 북한을 가가지고 평양에서 당창건 기념일날 이제 매스게임 하는 걸 훈련을 한 애들이 훈련하고 나서 쉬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김일성 광장에 사는데 제가 김일성 광장을 보러 갔는데 애들이 힘들어가지고 뻗어 있어요. 여자애들이, 그 어린애들이. 우리 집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이. 그래놓고는 또 화장실 하나 있는데 화장실 앞에 서 있는데 한 100m, 200m 줄 서 있어요. 야, 이건 애들을 어떻게 하겠다고. 우리 같으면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제가 어제 똑똑히 똑같이 봤습니다. 이 나라 대체 뭐 어떻게 가는 거야? 대체 북한 애들 흉내내도 저런 거 흉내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애들을 데려다가 그걸 가르치고 애들을 그걸 썼겠습니까? 나쁜 놈들이에요.
네.
나쁜 사람들입니다, 정말.
이건 한마디로요. 이 문재인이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 황선이라는 여자하고 이 주권방송하고 이게 통진당 계열이기 때문에 관계가 있습니다. 그거 올려주시는 분도 있지만 제가 그 황선이라는 여자가 김정은 찬양해가지고요.
네.
그 다음에 북한 해가지고 아기 낳고 온 여자 아니겠습니까? 평양 산원이 너무 다 공짜고 너무 좋고 막 이런 여자인데 제가 그거를 공격을 해가지고요. 이 황선이 또 저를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남부지검에 그러지 않아도 거기 식당 아줌마도 저를 알고 또 일주일만 제가 건너뛰고 가면 거기 있는 경비 아저씨가 왜 지난주에는 안 오셨냐고 이제 이러는 겁니다. 그런데 이 황선이요, 배가 이만큼 불러가지고 비행기 타고요, 그 북한에 갔어요.
네.
그래갖고 제가 검사들한테 수사를 받았는데 여검사였습니다. 근데 여검사가 정말 애국심을 갖고 받아주더라고요. 그렇다고 해갖고 뭐 어떤 자기의 이 애정, 그 뭐 이렇게 사상을 드러내는 건 아닌데 제 말을 참 정말 진심으로 받아들여주면서 제 말을 듣다가 한숨을 두 번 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이 기소는 안 당했습니다. 여러분, 기소 한 번 당하면요 굉장히 골치가 아파요.
아, 그럼요. 네.
근데 여러분 가사를 봅시다. 이 산토끼에다가 개사를 한 가사가 성렬아 성렬아 산토끼 어디를 가느냐, 국민 눈을 피해서 어디를 가느냐. 그 다음에 또 다른 가사는요, 토실토실 토착왜구 도와달라 꿀꿀꿀, 정치검찰 오냐오냐 압수수색 꿀꿀꿀, 자한당 조중동 다 함께 뭐 잡아서 촛불 국민의 힘으로 모조리 없어다. 이게요 10살부터 한 13살짜리 애들한테, 7살짜리도 있었습니다. 걔네들한테 불리게 한 노래입니다. 이게 인간들입니까 여러분? 애들 데리고 뭐 하는 겁니까? 완전히 북조선 방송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자한당 조중동 없애자, 뭐 토착왜구, 이거는 북조선 방송에서요 애들 그 어린애들이 말도 이 발음도 안 되는 애들이 경애하시는 원수님 내 미제를 무찔러서 뭐 이거하고 똑같은 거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그런 나라가 이미 됐습니다 여러분. 이 대한민국에서 그런 방송과 그 애들을 진짜 한 열댓 명을 내세워가지고 한다는 게 바로 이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가 되느냐. 진짜 우리가 노무현 때 그런 얘기 들었지 않았습니까? 이 통일만 안 됐지 적화는 됐다고. 이제 통일 적화 이 숨찬 데까지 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이거에 대해서는요, 아동학대죄로 해갖고 저는 고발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이 주권방송에다가 댓글 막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더불어당이라든가 이 정말 정의당에도 얘기하셔야 됩니다. 저열하고 진짜 한심한 인간들입니다. 자, 이번에 그 나온 아이들은요, 제가 볼 땐 나치의 유겐트, 그 다음에 홍위병, 그 소년 홍위병, 문화대혁명 때 소년 홍위병하고 똑같습니다.
아, 그럼요.
이 나치 유겐트라는 건요, 10살부터 21살 때까지 이 아이들을요, 처음에 모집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총통을 위해서, 그러면서 너희의 그 가족애를 말하자면 이 독일을 위해서 바쳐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애들이 뭘 압니까? 그러니까 다 거기에 쏠렸어요. 그래가지고 야간 집회 같은 데를 애들을 데려갑니다. 그러면 횃불을 막 하면 애들이 오, 불꽃놀이 이러면서 애들이 이제 혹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애들을 점점 점점 세뇌를 시킵니다. 그런 다음에 유겐트가요, 청년 유겐트가 애들한테 뭘 쥐어주나. 여러분이 뭐 이 많은 무슨 제2차 세계대전 뭐 그리고 뭐 무슨 일병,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런 데서 봤지만 이 단검을 줍니다. 애들한테요. 단검을 줘요. 이게 이제 유겐트 단검이라고 하는데 아주 디자인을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해가지고요. 거기에다가 반짝반짝 해갖고 애들한테 단검을 쥐어줘요. 그러면 이거는 애들한테는 최고의 장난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유겐트들이 이 단검을 들고 난리를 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싸워야 된다 하다가 나중에는 총통과 또는 이 독일의 막 그 나치를 위해서 모든 걸 나치당을 위해서 바린다 이래갖고 나중에는요 이 아이들이요 자기 부모를 찔렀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문제가 돼갖고요. 지금 그 당시에 나치의 유겐트로 활동했던 사람들이 독일에서는요 아직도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그건 너무나도 아주 지독한 상처였기 때문입니다. 정말 자기 부모를 자기 칼로 찔러 죽인 거예요. 그러면 홍위병은 여러분 안 그랬습니까? 자기 아버지한테 이렇게 명패를 쥐어주면서 이 자본주의 하이귀라고 해갖고 물 건너온 이 귀라고 도깨비라고 해가지고 자기 아버지를 때리고 어머니를 그냥 막 패고 어머니 머릿결을 잡아당기고 그렇게 했던 게 홍위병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아이들한테 진짜 자한당, 뭐 조중동, 토착 왜구, 윤석열 꿀돼지 이런 걸 가리키는 저들이 원하는 게 뭡니까? 어느 한순간 아이들한테도요 무기를 쥐어줄 겁니다. 장난감이란 이름 아래 정말 이 무기를 쥐어줄 겁니다, 여러분. 정말 무서운 세상, 북조선보다도 더 무서운 세상, 홍위병보다도 더 무서운 세상, 나치보다도 무서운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야, 전 이제 그 유겐트 이야기 하니까 생각했는데 이제 동서양 21세기 들어서 동서양에서 자국 국민들을 가장 많이 죽인 인간들이 3명 있습니다. 일단 전쟁을 만들어 가지고 히틀러입니다. 두 번째가 이른바 중국에서 마오쩌둥, 모택동, 문화대혁명 전에 대약진 운동 한다면서 4천만 명을 죽였어요. 게다가 뭐 이건 이제 그다음에 이제 스탈린, 자국인들 2천만 명을 숙청했습니다. 세 명의 최고의 제약을 가진 21세기 최고의 나쁜 인간들입니다. 그런데 뭐 저기 스탈린은 그렇다 칩시다. 공산주의자니까. 그런데 마오쩌둥이요 홍위병 동원한 게 똑같습니다. 마오쩌둥 홍위병 동원해가지고 엘리트들 정상적인 사람 200만 명을 쳐 죽였습니다. 200만 쳐 죽였어요. 쳐 죽였습니다. 그리고 집을 1000만 채를 때려 부쉈습니다. 불질렀습니다. 그게 홍위병을 동원했는데 그 동원 이유가 뭡니까? 반대파, 자국 내에서 전쟁도 아니에요. 반대파를 공격하기 위해서 홍위병들한테 그런 거 아닙니까? 사령부를 점령하라. 사령부를 공격하라 하면서 그 젊은 애들, 초등학교, 중학교, 대학생 젊은 애들 동원해가지고는 지식인들, 엘리트들, 아까 말씀한 아버지까지 죽이고 공격하게 만든 겁니다. 이 짓을 지금 똑같이 하는 거예요. 보니까 자기가 정치적으로 불리하니까 몰리니까 대중을 동원해가지고 대중을 동원해서 공격하는 전형적인 파시즘 수법입니다. 전형적인 파시즘들이에요.
그렇습니다.
지금 좌파 우리 애들이 하는 것을 보면은 파시즘도 이런 파시즘이 없어요. 게다가 히틀러도 똑같아요. 히틀러가 여러분 다 70만 명 동원해가지고 기존의 체제를 엎기 위해서 그걸 가지고 밀고 불어붙인 거 아닙니까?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히틀러하고 마오쩌둥이 한 짓을 똑같이 흉내내가지고 서초동에서 검찰청사를 공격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좌파들의 모습이에요. 지금 이건 20세기에 있었던 그런 광기 있던 정권들 했던 것을 21세기에 동원 산다는 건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반통광 낸 것도 부족해가지고 사람들 동원해가지고 우매한 군중들 동원해가지고 자기의 반대파를 공격한다? 이런 21세기 파시즘은 전 세계 딴 나라에 있을 수 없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아까 이제 엘리자베스님, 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셨는데, 자, 아이들에게 이제 몽둥이라든가 막대기를 아마 쥐어줄 겁니다. 아니면은 뭐 던지는 조그만 돌이라도 쥐어주면서 애들을 아마 동원하고도 남을 놈들입니다. 왜? 이제까지 유겐트라든가 소년 홍위병이 바로 그 짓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유겐트의 단검에 여러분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아십니까? 나치에서 뭐라고 했나? 피와 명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너희의 그 폭력, 정당한 폭력은 말하자면은 이런 폭력은 정당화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아마 애들을 앞으로 세뇌를 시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요, 지금 쟤네들이 설마, 아니 설마 그게 아닙니다. 이미 쟤네들은요, 저 길을 착실하게 가고 있습니다. 제 얘기가 여러분 맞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이 연예계도요, 노정열이니 이외순이 이은민이 다 유시민까지 해갖고 얘네들 다 예능인들입니다. 이런 애들이 돈을 가지고요, 다 그런데 나와가지고 돈 받고 노래하고 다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 쪽은 없느냐? 진짜 그러네. 연예계는요, 완전히 저쪽으로 초토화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쪽에는 뭐 박상원 씨라든가 장윤정, 뭐 또 소녀시대의 윤아, 뭐 이 정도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분들도요, 내놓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장윤정 씨 신랑 되는 그 도경완 씨도요, KBS에서 할 때 이 파업에 동조 안 했다고요. 얼마나 몰매를 맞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보호하고요, 우리가 나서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저는 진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데, 조민기 씨라고 참 그 미투의 광풍 속에서 그분이 목숨을 끊으시지 않았습니까? 조민기 씨가 그렇게까지 더 호된 비난을 받을 거는 조민기 씨는 우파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활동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더 강한 비난을 받았다. 저는 그게 진짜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저들이 어느 정도로 무섭고 파렴치하고 소름 끼치는 집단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애들까지 이렇게 북조선 애들처럼 동원하지 않습니까?
좀 부도덕합니다.
아유, 네,
정말 자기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반대파를 공격하기 위해서 군중 동원하고 거기다가 얘들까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까지 동원해가지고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려는 거, 이건 정말 부도덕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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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 여러분 그 아주 화끈한 월요일 여러분하고 시작하게 돼서 저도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9일날 꼭 나오시고요. 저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하지만요.
나 여러분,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네, 문재인 탄핵이 그날까지, 조국 사태까지 여러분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화이팅! 우리가 대한민국입니다. 네, 감사합니다.